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민족의 명절 설입니다. 음, 다들 행복한 설 되십시오. 예전에 설에 같은 내용이 또 올라왔었던 듯 합니다. 그래서 일독서랑 복음이랑 심지어 이독서까지 제가 휴일이어서 전에 다 만들어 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독서 살펴보시면요. 음, 내용 자체에서는 어렵다기보다는 뭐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慈颜이라는 표현이 하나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게 자애로운 얼굴이죠. 그래서 자비로운 얼굴이라고 해서 주님의 모습을 慈颜이라고 표현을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보시면 垂顾라는 표현 나오죠. 垂顾라는 표현은 구어에선 쓰이지 않고 문어에서 사랑으로 돌아보다라는 표현으로 어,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미는 사랑으로 돌아보다라는 표현이고요. 실제 회화에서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垂顾라는 표현 이렇게 발음 하나 달아두었습니다. 같이 그러면 천천히 이십이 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上主巡视梅瑟说 Then Yahweh spoke to Moses, saying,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你告诉亚巴郎和他的儿子说，你们应这样祝福以色列子民说：Speak to Aaron and his sons, and say to them, This is how you shall bless the people of Israel. You shall say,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하여라. 愿上主祝福你，保护你。May Yahweh bless you and keep you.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愿上主的慈颜光照你，仁慈待你。May Yahweh let his face shine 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愿上主转面垂顾你，赐你平安。May Yahweh look kindly on you and give you his peace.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这样，他们将以色列子民归我名下，我必祝福他们。In that way shall they put my name on the people of Israel, and I will bless them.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네, 여기까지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이스라엘을 읽을 때 영어로 그 어떻게 읽어야 되지라고 고민하면서 읽는데요. 이스라엘 이렇게 많이 읽었는데 얼마 전에 우리 아이가 읽을 때 보니까 Israel 이렇게 읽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게 또 맞는 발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언어를 참 익히는구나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네. 우리는 다 커서 좀 배우는 게 더디더라도 꾸준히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설 되십시오.